풀 영상은 유튜브 채널 서인주 팩토리.
자, 오늘 화요일 12시 30분, 예, 더현대 여의도 왔습니다. 예, 광주도 챔피언스 시티 더현대가 여기보다 1.5배 규모로 들어섭니다. 이제 곧 착공이 들어갈 것 같은데 일단 뭐 식당가 모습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브 가이죠. 이 광주에는 없는 브랜드죠. 예, 근데 여기 이제 들어서 있고 여기 규모가 한 바퀴 쭉 돌아봤더니 어마어마합니다. 이 광주 분들이라면 광주 신세계 롯데백화점 식당가 이용해 주셨을 경험들이 있으실 텐데요. 일단 뭐 어떻게 설명이 안 되네요. 예, 뭐 하늘과 땅이다. 뭐 대학생과 유치원 수준이다라고 할 정도로 이 규모도 어마어마하고요. 기본적으로 점심 대기 순서는 한 30에서 50, 60개 정도는 대기를 해야 됩니다. 이 서울과 광주, 이 뭐 비교 자체가 좀 힘든, 예, 그런 수준들 느껴지는데, 앞으로 이제 뭐 주상복합 부동산 개발 방식, 그리고 주상복합 아파트에 대한 수요들 광주에도 큰 변화가 나타나게 될 것 같은데 오늘 식당가 모습을 통해서 확실히 서울과 광주 또, 예, 그런 차이가 좀 느껴졌습니다.